홍희주 시즌2 어떤 거 할까? 랭크 2대2, 1대1, 1대1 가볼까? 경기 시작합니다. 맵이 3개밖에 없네? 근데 상대방 레벨이 안 나온다. 어떤 거 해야 될까? 나 맵을 다 잘 모르는데? 다리? 나 이거 해본 적이 없는데? 잠시만! 이런 총도 쓸 수 있어? 나 이런 총 안 써봐서 몰라! <laughs> 자, 그러면 아, 이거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아, 나 저격하고 싶은데. 자, 잠시만! 여기서 나 쓸 줄 아는 게 거의 없어. 수류탄 발사기 가자. 우지, 단검, 수류탄. 자, 허팝은 처음부터 끝까지 수류탄 발사기. 수류탄으로 시작해서 수류탄으로 끝내겠다. 상대방 칼 가지고 오나? 여기 있다. 자, 상대방 오는 거 계속 좀 도망 다니면서 상대방 체력 깎았고 이겼다! 상대방이 계속 근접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허팝은 거리를 벌리면서 싸우겠습니다. 아, 나 근데 이거 처음 하는데 나 위치를 상대방이 올 것 같은 곳에다가 저기 있네. 자, 진짜 수류탄도 하나 쓰자. 이겼다! 와! 방금 무기 바꾸는 게 엄청 빨랐어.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허팝 이렇게 잘 못해. 지금 처음으로 아주 빠르게 이게 된 것 같아. 운이 좋았어. 어디로 올까? 슬라이딩 점프를 계속 해줘야 되는데. 우와! 이겼다! 와, 이게 운이 좋았습니다. 상대방이 허팝 가는 길에 갑자기 나타났어. 근데 상대방이 놀랬어. 크게 돌겠습니다. 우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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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우와, 나 떨어졌는데 이겼다! 와! <laughs> 자, 마지막이다. 자, 가보자. 화이팅! 길이 없구나. 위에서 보자. 상대방이 좀 알아야 돼. 실제 수류탄도 떨어뜨리고. 이겼다. 상대방 여기 어디 숨었었는데 죽였어.
예! 수류탄 발사기는 허팝이지. 이거 맵이 한국이네? 한글로 적혀있어. 잠시만, 내가 다 안 해본 맵도 스플래시 그나마. 잠시만, 이게 취소! 이게 금지하는 거였잖아! <laughs> 자, 금지하는 거. 아, 스나이퍼. 이러면 허팝 뭐 해야 되지? 결국 또 허팝은 수류탄 발사기인가? 우와, 오로라 있다. 이게 약간 단점이 허팝이 안 해본 맵들이라서. 잠시만, 불에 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겼다. 와, 나 칼로 잡은 거야? 와! 자, 이번에 약간 총을 바꾸자. 상대방 깜짝 놀라게. 뭐야? 나 잠시만, 얼리는 게 저렇게 거리가 멀었어요? 어디 있지? 없다. 와, 잡혔다. 한 번 더 돌격소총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맵을 몰라서. 잠시만, 여기 올라가지나? 올라가지네. 아, 잠시만. 어쩔 수 없다. 허팝은 수류탄 발사기 가자. 어디 있지? 뭐야? 어? 잠시만, 이게 이쪽으로 해서 절로 갈 수 있나? 오, 갈 수 있구나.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 저기 있다. 상대방 하늘로 다닌다. 안녕. 사실 그쪽으로 유인한 거다. 아, 근데 상대방 잘 도망갔어. 여기 어디 있지 않을까? 여기 있다. 깜짝 놀랬지. 자, 지금 숨바꼭질, 숨바꼭질. 허팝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숨바꼭질 하는 거야. 아, 잡을 수 있었는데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잠시만, 수류탄 발사기가 없어! 나 우지밖에 없어. 아, 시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나.
잘못 발사한 거야? 숨바꼭질. 상대방 체력이 없어서 지금 숨바꼭질하고 있어. 이겼다! 와, 무서웠어. 허팝에 지금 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단검을 잘 쓴다. 이게 레벨이 높은 애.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라이벌 컴퓨터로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허팝 레벨이 52입니다. 52 넘으면 이거를 할 수 있거든요. 이거 해보겠습니다. 순위 시즌2. 어떤 거 할까? 랭크 2대2, 1대1, 1대1 가볼까? 경기 시작합니다. 맵이 3개밖에 없네. 근데 상대방 레벨이 안 나온다. 어떤 거 해야 될까? 나 맵을 다 잘 모르는데? 다리? 나 이거 해본 적이 없는데. 잠시만! 이런 총도 쓸 수 있어? 나 이런 총 안 써봐서 몰라. <laughs> 자, 그러면 아, 이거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아, 나 저기 가고 싶은데. 자, 잠시만, 비었어. 나 쓸 줄 아는 게 거의 없어. 수류탄 발사했다. 자, 어마, 처음부터 끝까지 수류탄 발사. 수류탄으로 시작해서 수류탄으로 시작해서. 아, 칼 가지고 있어? 자, 상대방 계속 중앙 다니면서 상대방 체력 깎아놓고 이겼다! 상대방이 계속 근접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허팝 거리를 벌리면서 싸우게 됩니다. 아, 나 근데 이거 처음 하는 거라. 나 진짜 수류탄 하나 주자. 이겼다! 와! 방금 무기 반응이 엄청 빨랐어. 처음으로 아주 빠르게. 우와! 이겼다! 와, 이게 운이 좋았습니다. 상대방이 허팝 가는 길에 갑자기 나타났어요. 근데 상대방이 노래 크게 돌겠습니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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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우와, 나 떨어졌는데 이겼다! 와! <laughs> 자, 마지막이다. 이번에 이렇게.
실제 수류탄 공격. 예! 수류탄 발사기는 허팝이지. 이거 맵이 한국이네? 한글로 적혀있어. 잠시만, 내가 다 안 해본 맵도 스플래시 그나마. 잠시만, 이게 취소! 이게 금지하는 거였잖아! <laughs> 자, 금지하는 거. 아, 스나이퍼 이거 못했어. 이런 것들이 좀 보기 때문에. 이러면 뭐 해야 되지? 결국 또 허팝은 수류탄 발사기인가? 자, 이 맵은 어떤 맵이지? 우와, 오로라 있다. 이게 약간 단점이 허팝이 안 해본 맵들이라서. 잠시만, 물에 가면 안 된다고. 이겼다. 와, 나 칼로 잡은 거야? 와! 자, 이번엔 약간 총을 바꾼다. 상대방 깜짝 놀랐어. 뭐야? 나 잠시만, 얼리는 게 저렇게 거리가 멀었어요? 어디있지? 없다. 와, 잡혔다. 한 번 더 돌격소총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맵을 몰라서 여기 올라가죠. 올라가네. 아, 잠시만. 어쩔 수 없다. 허팝은 수류탄 발사기 가자. 뭐야? 이게 갈 수 있구나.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는데 상대방은 산으로 다닌다. 안녕. 사실 그쪽으로 유인한 거다. 아, 근데 상대방 잘 도망갔어. 저기 어디 있지? 아, 저기 있다.
아, 잡을 수 있었는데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잠시만, 수류탄 발사기가 없어! 나 우지밖에 없어. 아, 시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나 잘못 발사한 거야? 어디 있을까? 이거 숨바꼭질인데 상대방 체력이 없어서 지금 숨바꼭질하고 있어. 이겼다! 와, 무서웠어. 덮밥에 지금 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단검을 걔는 겁나서 안 오겠지? 와, 거기로 오면 어떡해! 이겼다. <laughs> 거기 길이 좁아서 하면 무조건 아주 다이렉트로 맞을 수밖에 없어요. 좋은데? 저기 있을까? 상대방 이번에 일로 오지 않을까? 와, 큰일 났다. 어디 갔어? 아, 나 떨어졌어! 예, 그래도 처음 하는 맵인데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게 허팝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또 떨어지면 안 되는데 여기. 자, 서로가 위치 교환을 한 것 같은데 잡았다! 와, 4대4야! 와, 여기 시작합니다. 허팝은 어디로 올까? 자, 상대방이 어디로 올까요? 서로 이제 마지막 공킬이라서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50초밖에 안 남았거든요. 여기 있다. 찾았다. 아, 살렸다. 와, 이겼다. 우지는 덮밥이지. 와, 못 잡았어. 이러면 이제 단검밖에 없다.